어, 그리고 육 번 과세물건의 측정 단위에 따른 분류, 뭐 종가세, 종량세, 뭐 우리 세법이나 뭐 경영학이나 경제학을 공부 안 해보신 분들도 아마 중고등학교 때는 종가세, 종량세 이런 거 중고등학교 때라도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텐데, 종가세는 말하자면 과세표준이 원 단위로 표시되는 걸 말하는 거고, 종량세는 뭐 리터라든가 킬로그램이라든가 아니면 사람 머릿수로 표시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까 조세의 특징 중에 네 번째 특징이었나요? 모든 조세는 금전납부가 원칙이니까 결론은 원, 원으로 표시가 돼야 되는데 그 계산 방식이 약간 다르게 되겠죠. 과세표준이 원이라면 우리 소득세나 법인세 같이 부가가치세도 마찬가지고, 내가 벌어들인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종합소득금액이 뭐 오억 원이다. 그럼 그거 곱하기 몇 프로 해가지고 세액을 뽑아내는 게 종가세 방식이라면, 종량세는 과세표준이 원 이외, 아까 제가 잠깐 언급드린 개별소비세 같은 경우, 골프장 입장에 대한 개별소비세, 이거 사람 머릿수로 계-, 계산할 거 아닙니까? 나랑 친구들하고 네 명이서 골프장에 입장을 했다. 그러면 네 명, 네 명이 과세표준이 되고 세율은 만 이천 원이 되겠죠. 네 명 곱하기 만 이천 원, 사만 팔천 원의 세액이 나오게 되는 구조. 이런 것들이 종량세 방식입니다. 독립된 세원이 있는지 여부는 아까 미리 말씀드렸네요. 독립세와 부가세. 독립된 세원을 가지고 쭉 계산을 하는 애하고 다른 세금이 계산이 되면 그거 곱하기 몇 프로는 나 줘 라는 그 거기 기생해서 사는 애들, 그런 애들이 부가세라고 말씀드렸고요. 뭐 기타 분류는 소득세, 소비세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소득세라는 게 뭐냐면 요거하고 또 다른 겁니다. 소득세가 영어로 굳이 말하자면 income tax라는 건데, 우리 민법상 인격체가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자연인이 있고 법인이 있고, 자연인이라는 인격체가 내는 세금이 개인 소득세고요. 법인이라는 인격체가 내는 세금이 법인 소득세입니다. 그런데 개인 소득세에서 개인자를 빼버리고 소득세라고 부르는 거고, 법인 소득세에서 소득자를 빼버리고 법인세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소득세는, 어, 개인 소득세와 법인세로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어, 소비세는 소비에 대한 세금, 무언가를 소비할 때 내는 세금을 말하는 겁니다. 부가가치세라는 게 뭡니까? 아까 그 커피 계속 예를 들어드릴게요. 커피, 커피 제가 커피 주문하기 전에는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았잖아요. 물론 뭐 원두가, 원두가 존재하긴 했지만 그 원료비를 무시한다고 치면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다가 커피 한 잔이 짠 하고 나타났잖아요. 오천 원의 부가가치를 갖는 상품이, 그리고 그 상품을 제가 먹어버림으로써 제가 소비를 했잖아요. 제가 오천 원의 부가가치를 갖는 상품을 소비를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가로 한 십 퍼센트 정도 내 라고 국가가 저한테 요구하는 게 부가가치세입니다. 그 요구하는 뭐 글쎄요, 이론적 근거는 내가 윤범준 너한테 뭐 안락한 국방, 치안, 뭐 사회 간첩자본 서비스를 다 이렇게 그런 거를 통해서 보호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가 안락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네가 소비하는 거에 대해서 십 퍼센트 정도는 부가가치세라는 세를 내라 라는 뭐 법리가 작용을 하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유통세, 재산제세 이런 거는 단일의 세목이 아닙니다. 아까 유류세 제가 예를 들어드렸죠. 부동산세라는 것도 말하기 편하게 그냥 부동산세라고 하는 거지, 부동산과 관련된 세, 모든 세금을 그냥 몇몇 개를 다 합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부동산 그 양수도 거래할 때 양도소득세라는 세금도 문제가 될 테고, 등기 등록할 때 등록면허세라는 세금도 문제가 될 테고, 취득세도 내야 되겠죠. 또 보유하고 있을 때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도 문제가 될 테고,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그냥 부동산 관련세라고 언론 같은 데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담배세 같은 경우도 저 지방세 쪽에 담배 소비세가 있기는 하지만 이거 말고도 뭐 교육세도 붙고 부가세도 붙고 뭐 여러 가지 세금이 많이 붙습니다. 보유세. 보유와 어떤 재산을 보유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 부과되는 세금을 말하는 거죠. 국세 쪽에도 하나가 있고요. 지방세 쪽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지방세에 원래 있는, 원래부터 있던 대표적인 애가 이 재산세죠. 매년 유월 일일 날을 기준으로 예를 부동산이라고 치면 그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 소유자한테 어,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뭐 건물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에 반 걷고 구월 달에 반 걷고, 토지 같은 경우에는 구월 달에 백 퍼센트 다 걷기도 하는데, 어쨌든 대표적인 보유세가 이 재산세인데, 한 십몇 년 전에 노무현 정부 때 국세 중에 보유세를 하나 더 만들었죠. 그래서 야, 이거 이중과세 아니냐, 그래서 이중과세 논란으로 뭐 헌법소원까지 가고 굉장히 뜨거웠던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간에 이중과세 아니라는 결론이 났죠. 사실 외국하고 외국의 보유세하고 합쳐, 어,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우리나라 재산세가 원래 워낙 낮았기 때문에 국세 하나 더 만들어서 두 개 합친다고 해도 제가 보기에는 뭐 큰, 음, 외국에 비해서 크게 과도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조세법 편찬의 원칙 일세목 일세법주의라고 나오는데, 아까 좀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세목별로 다 세법이 다 있어요. 얘들은 특이하게 우리 그 뭐 예를 들어 민법 같은 경우에는 뭐 물권법, 가족법, 뭐 총칙 막 다 모여있잖아요. 채권법 다 모여있지 않습니까? 하나의 한 법전에. 근데 세법은 특이하게도 하나의 세목당 하나의 세법전을 갖고 있습니다. 얘가 세법이 워낙 자주 바뀌잖아요. 아시다시피 일 년에 몇 번씩 바뀌고 그러니까 신속하게 개정하기 위해서, 개정의 용이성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 어쨌든 예, 일세목 일세법주의에 의합니다. 국세는 거의 철저하게 지키는데 딱 하나 예외가 있죠. 상속이랑 증여세. 쌍둥이 같은 애들이기 때문에 굳이 법전을 나누지 않고 그냥 하나의 법전을 서술하고 있는 겁니다. 왜 쌍둥이냐 하면 부, 그러니까 재산이 무상으로 이전된다는 측면에서는 똑같은 애들이에요. 다만 재산 무상 이전의 원인이 사망을 원인으로 하냐? 그러면 상속세를 내야 되고, 사망 이외에 다른 걸 원인으로 하면 증여세를 내게 되고, 어차피 세율도 똑같아요, 얘들은. 그러니까 한 법전에 옹기종기 있는 거고, 얘들을 빼놓으면 다른 국세들은 전부 다 각각의 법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사건 하시다가 법인세 문제가 된다 그러면 야, 야 조세법전 어딨냐? 뭐 이런 거, 조세법전이라는 없는 법전을 찾으실 게 아니라 법인세 법전을 딱 찾아 들어가서 막 열심히 보셔야 되겠죠. 뭐 주세가 문제가 된다, 교통에너지 환경세가 문제가 된다, 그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되는 거고. 그런데 지방세는 또 특이하게 일세무 일세법주의가 적용이 안 돼요. 저 열한 개 애들이 전부 다 지방세법이라는 하나의 법전에 들어가 있으니까 저거는 좀 주의해 주세요. 취득세 법전 이런 건 없으니까 예, 나중에 그 업무 하실 때 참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조세법의 종류 계속 보면 국세기본법이라는 게 있는데, 국세기본법은 뭐냐면 이 일세무 일세법주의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 이 법 편찬은 이 판덱텐식 체계라고 해가지고 각론 들어가기 전에 총론 한번 딱 박아놓고 거기서 기본적인 공통적인 사항 쭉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각론 들어가지 않습니까? 뭐 민법도 마찬가지고 상법도 마찬가지고 형법도 마찬가지고요. 국세기본법이라는 법이 이 모든 조세법의 판덱텐식 체계 하에서의 총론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세기본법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있는지는 나중에 뭐 자세히 배울 시간은 없지만 나중에 어떤 것이 있는지 쭉 서술해 드린 게 있으니까 그때 가서 보도록 하시고요. 그럼 나머지 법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쭉 돼 있고, 조세특례제한법이라는 게 뭐냐면 마치 말만 들으면, 단어만 들으면 뭐 특별하게 뭔가를 더 걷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그 반대입니다. 조세를 듬뿍 감면해주고 면제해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법이고, 그리고 조세특례제한법에 각종 감면 면제 조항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예를 들면 법인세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업무를 우리가 조세법 쪽에서 좀 깊이 업무를 하시고 업무를 잘 하시려면 조세특례제한법을 사실 잘 아셔야 돼요. 여기에 각종 면제 규정들이 엄청나게 백몇십 가지가 막 득실거리거든요. 저도 뭐 당연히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때그때 찾아보는 편인데, 뭐 예를 들면 요 조세특례제한법과 똑같은 애가 지방세 특례제한법, 지방세 쪽의 감면을 찾아보시려면 이런 데 찾아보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양도소득세다. 그런데 어 팔 년 작용한 그 땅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감면되거나 면제되지 않습니까? 그 감면 면제 팔 년 작용 규정이 이 조특법에 들어있고, 우리 법인이 연구개발비 세액공제 실질적으로 그 돈 없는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쏠쏠하게 이용하는 제도거든요. 연구소 하나 그럴듯하게 만들어 놓고 연구개발비 막 쓰면 그 쓴 만큼 굉장히 많이 감면을 해주고 깎아줍니다. 그런 것들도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뭐 본사의 지방 이전에 대한 세액 감면, 뭐 되게 옛날 얘기긴 하지만 다음 카카오하고 다음이 합병하기 전에 다음이라는 회사가 서울에 본사가 있다가 제주도로 옮긴 적이 한 번 있었죠. 십몇 년 전에. 그때 이거 막 오 년, 십 년씩 감면받고 그랬습니다. 법인세.
이 조특법을 잘 활용을 하시면 예, 의뢰인들한테 굉장히 이익이 많은 되는, 많이 되는 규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국세징수법은 그냥 민사집행법하고 똑같은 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방세 관련해도 똑같이 이 총론에 해당하는 지방세 기본법이라는 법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지방세법이라는 하나의 법에 열한 개 세목들이 다 옹기종기 몰려 있는 거고요. 지방세 특례 제한법, 지방세 징수법도 다 따로 있습니다. 원래는 한 칠, 팔 년 전에 얘들이 없었는데, 예, 이제 그 지방 분권화를 맞이하여 막 이런 법들이 이렇게 분권돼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지방세 관련된 것도 다 여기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조세특례제한법이었어요. 국세특례제한법이 아니라. 그러다가 몇 년 전에 새로 법이 만들어졌더라고요. 그거 말고 뭐 다른 법, 뭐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 저 외국 자회사나 뭐 외국 지점과 거래할 때 뭐 이전 가격 세제 이런 것들 아마 업무 해보신 분들도 있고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런 것들 규정하는 법이고요. 조세범 처벌법, 굉장히 무서운 법이죠. 형량이 굉장히 셉니다. 저거랑 특가법이랑 같이 맞물려 가지고 예를 들면 뭐 허위세금계산서 발행 막 이런 것들 다, 다른 것들은 뭐 한번 보시면 되고, 조세불복할 때 특이하게 우리 감사원법에 의해서 조세불복이 가능하게 우리나라 법 체계가 돼 있거든요. 그런 규정이 감사원법에 좀 있습니다.